네.
음. 아직은 어지러우세요?
네.
거기 잠시만 앉아.
음, 음, 장수 삼육오 병원이고요. 오늘 건강검진으로 위내시경 하러 왔어요. 위내시경 하기 전에 아, 아홉 시에 일찍 와서 자궁경부암도 받아야 돼서 이제 자궁경부암 산부인과 예약을 했고 산부인과에서 접수를 했, 했다. 네, 검진 받으러 와서 접수를 먼저 여기서 했으니 문진표 작성을 하고 올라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문진표 작성하러 지하에 내려가고 문진표 작성해 주시는 분이 너무 불친절하시더라고. 그래도 뭐 어떡해. 하긴 해야 되니까. 자꾸 자리에 앉아서 귀찮다는 듯이 기다리라고 하고 기다렸어. 근데 나는 아홉 시 삼십 분에 위내시경을 전화로 예약을 했었고 아홉 시에 자궁경부암을 하고 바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또 산부인과에서 문진표 작성하고 올라오라고 하니까 조금 기다렸어. 그러다가 어, 접수할 때 보니까 위내시경을 먼저 하고 자궁경부암을 받게 됐더라고. 그리고 나서 자궁경부암 이제 뭐 작성해 주시고 위내시경 작성해 주신 분은 되게 친절하시더라고. 그리고 심전도 검사를 해야 된다고 그래서 심전도 검사를 했고, 심전도 검사할 때 막 가슴에 뭐 붙이는데 굉장히 쪼이더라고. 근데 막 아플 정도는 아니고 심전도 검사 후에 위내시경 하기 전에 물약 같은 거 간단한 거 먹고, 음, 그리고 나서 지금 위내시경 누워서 받고 깬 상태예요. 어, 지금.